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유월 일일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실시됩니다. 우리 지역의 참 일꾼을 선출하는 그런 투표인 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데요. 그래서 저희 제이아이비에스에서는 유튜브 기획으로 이천이십이 선거쾌담을 통해서 각 지역별 선거구별로 출마 예정자 예비 후보자들을 초청해서 그들의 정책 비전과 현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주시 한림읍 지역에서 나오신 분인데요. 더불어민주당의 박원철 의원의 불출마로 인해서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네, 이번에 출사표를 던지신 더불어민주당 김성수 예비후보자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자, 본인 소개 먼저 좀 부탁드릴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제주도민 여러분, 그리고 한림읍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저는 한림에서 나고 자라 지금까지 한림을 지키고 있는 김성수입니다. 예, 예, 저는 지금까지 가졌던 꿈을 한림에서부터 시작하였고, 이제 단 한 번도 변하지 않은 것이 있다 그러면은 우리 제가 한림의 가치를 존중하고 한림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지역에서 마을 청년회장, 한림읍 연합청년회장, 마을 이장, 그리고 한림읍 이장단 협의장을 역임하면서 이 지역을 더 이해해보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 활동들을 보니까 진짜 나고 자라면서 지금 고향을 지키는 일이 사실 쉽지만은 않았을 텐데 보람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다양한 활동을 하셨어요.
네.
뭐 이장단 연합회장, 한림읍 청년연합회장 등 여러 가지 역할을 하셨는데 고향 지킴이로서의 네, 남, 나만의 보람, 뭐 자부심 같은 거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뭐 처음부터 제가 그 뭐 누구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 시작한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음, 네.
저희 부모님께서 이 지역을 지켜오셨고, 제가 지금 살고 있고, 또 우리 아이들이 이 한림 지역에서 꿈을 키워가는 이 한림 지역입니다.
네.
그래서 흔히 공동체라고 말씀을 하는데, 저는 이 제가 이끄는 이 공동체 안에서 사람의 성장을 지켜보았고 가능성도 많이 보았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 공동체원들이 항상 같이 해줌으로써 저는 항상 고맙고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아, 네. 그런 마음으로 그러면 이번에도 선거에도 출마하시게 되셨나요?
예, 예, 예.
출마의 변이라고 있으면 네, 소개해 주실까요?
예. 그 제가 이번 출마하게 된 것은 이제 공적인 영역으로는 제 지역 내에서 많은 일을 해봤고, 개인적인 영역에서는 뭐 실패 과정도 많이 겪어봤습니다.
네. 음.
그때마다 느낀 것은 보이지 않는 벽이 있었고, 이제 수십 개로 나눠져 있는 계층 간의 한계, 즉 계단입니다.
네.
예, 그, 그것을 제가 겪은 실내 사례, 실제 사례지만 서민들에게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공적, 공적 영역에서 풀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고 직접 풀어보고 싶어서 이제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런 이유로 또 이제 출마하시게 되셨고, 그러면 당적에 보니까 더불어민주당으로 선택을 하셨거든요.
네.
그 이유가 또 있으실까요?
예, 예. 예, 더불어민주당은 자유주의를 이념으로 해서 지난 육십 년간 예, 독재 세력과 특권 세력에 맞서서 민주주의를 지켜왔고, 특히 소외계층을 위한 노력이 돋보이는 정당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셨군요.
네.
네. 자, 그러면 한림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한림은 여러 가지 뭐 해결해야 될 현안들이 더 많은 거 알고 계실 텐데, 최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현안은 뭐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대안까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예, 이 부분은 우리 한림읍민들이 전부 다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제가 또 도의원에 출마한다고 하니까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부분이 한림의 양도 낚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제발, 해, 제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논의해 봐라, 이렇게 먼저 말씀을 하시는데, 이뿐만이 아니고 이 지역의 축산 오폐수로 인한 또 농약으로 인해서 이제 지하수가 오염이 되어 가고 사실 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네. 네. 음, 그 부분, 네. 네. 음.
이 바다까지도 오염되는 상황이라서 이제 바다를 주업으로 하는 해녀들까지도 이제 피해가 가는 실정입니다.
음, 네, 네.
이제 이 바다를 잘 지키고 이 부분은 한 가지 시선으로만 풀 수 있는 거는 아니고 조례가 하나가 아닌 여러 개를 검토해서 이제 개정을 해야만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각도의 시선으로 하지만 강력하게 해결해 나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네, 그 부분 가장 큰 현안이라고 말씀하셨고요.
예, 예, 예.
자, 그렇다면 그 외에도 구상하고 있는 지역 공약이 있다면 몇 가지 간략하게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한 몇 가지 부분이 있는데, 우선 한림의 뿌리인 일 차 산업, 일 차 산업을 외면하지 않고 사회 이동 그리고 사회 변화에 맞춰서 이제 맞춤형 일 차 산업의 육성을 지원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사회 약자와 예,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양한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세 번째, 시내까지 가지 않고도 이제 한림이라는 지역 내에서 해결이 가능한 원스톱 문화, 복지, 교육, 스포츠 플랫폼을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예.
어, 많은 또 지역 주민들이 또 염원하는 부분이기도 할 것 같네요.
네. 예.
네. 자, 이렇게 정치 신인으로서 이제 이번에 출사표를 네, 던지셨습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좀 개인적인 이번에 좀 질문 좀 드려볼게요. 네. 어떤가요? 좀 뭐 짬나실 때나, 네, 개인 생활 혹시 뭐 여가는 어떻게 보내시는지 취미 생활 같은 거 있으세요?
글쎄요, 취미생활이 제가 이렇게 쭉 살다 보니까 크게 제가 취미를 가졌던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여행이나 이제 밖으로 돌아다니는 걸 좀 좋아하기는 하는데, 뭐 요즘 뭐 시간이 좀 애매하기는 했지만은 이제 혼자 있을 때는 드라이브를 잘 갑니다.
음. 네. 네.
혼자만.
<laughs> 혼자만이요?
네, 혼자만 좀 이제 둘러보고 뭐 이런 거를 좋아합니다.
네. 네. 네.
좀 밖으로 나다니는 걸 좋아하는 편이죠.
아, 네. <laughs> 보시면서 또 현안도 늘 고민하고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네, 요즘에 또 바쁘시니까요.
예.
그렇다면은 자신만의 그런 차별화된 장점, 오늘 또 마음껏 본인을 좀 알려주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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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권자들에게. 네, 타 후보와의 차별점, 장점 어떤 게 있으실까요?
그 지금 그 저희 한림읍 지역에 예비후보 등록한 분들 중에 제가 오십 대 초반입니다. 지금 현재.
아, 네.
근데 뭐 삶의 경력은 조금 적다고 볼 수 있죠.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나이, 저는 나이대별로 쭉 그 사회적 경험을 좀 해봤고, 그다음에 단체도 이끌어 와봤고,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예, 지역 내에서 이제 역할을 충분히 인지하고 할 수 있다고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리고 또한 마을 이장을 하면서 마을 축제와 문화예술 공동체를 통해 문화적 접근, 그리고 작은 도서관을 통해서 이제 어떤 교육적 접근, 복지적 접근 시도를 해봤고, 마을 축제를 지역 대표 축제로 키우면서 한림을 전, 전국적으로 알리는 일을 해보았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시각적, 시간적 경험보다 공간적 경험은 제가 가장 잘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런 부분 장점 얘기해 주셨고요.
네. 네.
지금 말씀 듣다 보니까 아까 금능리 마을 이장도 하셨고 한림 요즘에 또 핫플레이스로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어, 이게 유튜브로 네, 전 세계적으로도 사실 방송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한번 자랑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금능 자랑도 좋고 한림도 지역구니까 우리 한림 자랑 나온 김에 네, 한번 어떻게 알리실 건가 이런 얘기도 좀 해주시고요.
네. 이제, 이제 우리 한림읍 지역은 제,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이 또 그 금능이다 보니까 이제 금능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 한림읍으로 생각하면은 한림은 이제 문화의 중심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서부 지역에서 이제 명월성을 중심으로 해서 예전부터 이렇게 문화의 중심이었는데, 지금 앞으로 제가 뭐 도의원이 된다 그러면은 이런 명월성 복원 문제라든가 이런 게 지금 아주 그 심각하게 이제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게 빨리 안 된다고.
음. 아, 빨리 안 된다고.
네, 빨리 안 된다고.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은 한 번 더 힘을 실어 보겠습니다.
아, 그런 신경 쓰시면서 또 많은 분들에게 알리겠다라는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유권자들에게 이제 본인을 마지막으로 좀 알릴 수 있는 시간이에요.
네.
네. <laughs> 강하게 한번 어필해 주시죠.
<laughs>
그 카메라 보면서 네, 마지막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네. 예, 사랑하는 한림읍민 여러분, 제가 어떤 문제든 어떤 현안이든 이제 당당한 일꾼이 되겠습니다. 요 어떠한 현안 문제 앞에서는 당당한 일꾼이 되겠고, 이제 정체된 한림을 벗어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 한림읍민 모두가 화이팅할 수 있는 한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더 강력한 한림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한림읍민 함께 갈 수 있으면은 저 김성수를 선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든 세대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패기 넘치는 오십 대 예비후보자다 말씀하셨는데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예, 예.
네, 자, 오늘 JIBS 이천이십이 선거쾌담, 오늘은요 제주시 한림으로 한번 가봤습니다. 이번에 출사표를 던지신 더불어민주당의 네, 김성수 예비후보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러분의 판단과 선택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JIBS 선거쾌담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랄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